부과. 지방세 기본법상 부과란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지방세 기본법 또는 지방세 관계법에 따라 납세 의무자에게 지방세를 부담하게 하는 것을 말한다. 부당행위 계산 부인. 과세 형평을 도모하기 위하여 납세자가 조세 부담을 경감 내지 배제시키기 위하여 우회행위 등 부당한 거래 형식을 취한 경우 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분류과세. 소득을 종합소득에 합산하지 않고 그 종류별로 구분하여 별도로 과세하는 방식을 말한다. 현행 세법상 퇴직소득, 양도소득이 분류과세하는 소득이다. 분리과세. 과세 기간별로 합산하지 않고 그 소득이 지급될 때 소득세를 원천 징수함으로써 과세를 종결하는 방식을 말한다. 현행 세법상 종합과세되는 일정 금액 이하의 금융소득, 일용 근로소득, 소액연금소득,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소득 및 기타 소득이 분리과세하는 소득이다. 분할 납부. 조세는 그 납부기한 내에 금전으로 일시에 납부하는 것이 원칙이나 예외적으로 법령에 정하는 요건을 갖춘 경우에 분할하여 납부하는 것을 말한다. 현행 세법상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상속세, 증여세, 법인세, 농어촌특별세 등의 분할 납부가 허용된다. 비과세. 일정한 과세 대상 물건에 대해 과세 요건에는 해당되지만 정책적인 목적으로 과세에서 제외하는 것을 말한다. 비과세는 처음부터 과세에서 제외되어 납세 의무 자체가 성립되지 아니한다는 점에서 감면과는 다르다. 비례세율. 과세 표준 금액의 크기와 관계없이 일정 비율로 표시되는 세율을 말한다. 비례세율을 적용하는 경우 소득이 낮은 사람이 더 높은 세 부담을 지는 역진성이라는 단점이 발생한다. 비영리 사업자. 학술, 종교, 자선, 기예, 사교, 기타의 영리 목적이 아닌 사업을 하는 자를 말한다. 사치성 재산. 지나친 낭비와 사치풍조를 억제하고 검소한 생활 기풍을 진작시키기 위하여 높은 취득세율을 적용하는 별장, 골프장, 고급 오락장, 고급 선박, 고급 주택을 말한다. 사치성 재산을 취득하는 경우 표준세율과 중과 기준세율의 백분의 사백을 합한 취득세 세율을 적용한다. 세무공무원. 지방세기본법상 세무공무원이란 지방자치단체의 장 또는 지방세의 부과 징수 등에 관한 사무에 대하여 그 위임을 받은 공무원을 말한다.
소득세. 개인을 납세 의무자로 하고 그 개인이 과세기간 동안 벌어들인 소득에 대하여 부과하는 국세를 말한다. 소액징수 면제. 징수할 세액보다 징수경비가 더 많이 소요되는 경우 조세행정의 편의를 위하여 이를 징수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 승계 취득. 이미 존재하고 있던 권리 등을 유상으로 취득하거나 권리를 무상으로 취득하는 것을 말한다. 신고 납부. 납세 의무자가 그 납부할 세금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신고하고 그 신고한 세금을 납부하는 것을 말한다. 양도 소득세. 소득세법에 열거된 과세 대상물을 사실상 양도하는 경우 양도자가 과세기간 동안 그 양도로 인하여 얻은 소득을 해당 과세기간의 다음 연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는 국세를 말한다.